시월 이일 네팔의 수도 카트만두에 도착했습니다. 네팔은 기독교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나라 중 하나이지만 동시에 기독교인들을 향한 핍박이 매우 심한 곳이기도 합니다. 핍박과 빠른 복음 전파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데 이번 네팔 사역은 참으로 시기적절했다고 느껴졌습니다. 이번 네팔 집회는 딜린 목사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딜린 목사님은 한국에서 공부하던 친형과 나이지리아 토마스 목사님을 통해 성경의 복음 메시지를 전달받았습니다.
कुरा गर्नुभयो।
듣자마자 네팔에 꼭 필요한 메시지라며 기뻐했고 그해 초 필리핀에서 진행된 아시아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भन्ने कुरा उहाँ परमेश्वर हुनुहुन्छ। आमेन। उहाँ चाहिँ परमेश्वर हुनुहुन्छ, उहाँ चाहिँ पिता परमेश्वर हुनुहुन्छ।
그 후 불타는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셨고 그렇게 찾아낸 네 명의 제자들과 함께 몇 달 뒤에 열린 인도 집회에 참여하면서 더 깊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हेरौँ त
그 후로 사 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딜린 목사님과 제자들은 네팔 전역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함께하던 동역자가 사고로 순교하거나 가진 돈이나 영향력이 크지 않아 무시를 당하는 등 힘든 상황도 많았지만 멈추지 않았고 이번엔 네팔 국가적 전도운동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팔의 일곱 개 주 칠십칠 개 지역 중 육십팔 개 지역의 목회자들을 초청하여 네 개의 지역 티카푸르, 살란, 고라이, 치초안에 모아 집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딜린 목사님께서는 네팔 전역에 복음을 전하는 사역과 병행하여 피니셔 학교도 두 지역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불가촉 천민으로 가난하고 학교도 못 가는 아이들을 모아 교육했습니다. 아이들이 복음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감명받은 부모 여섯 명이 세례를 받았고 마을 이장님은 현재 피니셔 학교 교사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불가촉 천민을 대상으로 사역을 하다 보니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는 카스트 제도의 영향으로 목회자 사이에서도 차별을 받으며 복음을 전하는 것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함께하는 젊은 제자들의 열정과 삼촌인 조메시 목사님의 영향력으로 육십팔 개 지역의 목회자들을 한자리에 모을 수 있었습니다. 탁월한 통역자인 조메시 목사님은 백 권 이상의 기독교 서적 번역과 유명 집회의 통역을 맡기도 했습니다.
त्यो कुरा अनन्त स्वर्गबाट उम्किएका छौँ भन्नु हो।
그런 분이 이번 집회 후 지금까지 수많은 책을 번역했지만 이 교재와 강의가 단연 최고다.
अब हामी त्यसै गरी यूहन्नाको प्रार्थना
왜냐하면 사람의 말이 아닌 성경 말씀 그대로 가르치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셨습니다. 네팔에서의 이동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첫 집회 장소에 가는 도중 어마어마한 장대비가 쏟아졌고 그런 상황에서도 칠백 명이 넘는 성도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간절하고 갈급한 성도들이 열악한 장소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덥고 좁은 공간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쪼그려 앉아 간절하게 복음을 듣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이들의 마음을 준비하셔서 복음을 들었을 때 그들이 크게 감동하는 모습을 보며 어렵고 험한 여정이었지만 그 모든 게 감사했습니다.
집회에 지장이 없게 하기 위해 잠을 자지 않고 야간 시간을 이용했는데 첩첩산중을 지나기도 하고 비포장도로를 열 시간이 넘게 이동하기도 했습니다. 에어컨이 없는 버스로 잠시 눈을 붙이는 것조차 쉽지 않았던 여정이었지만 감사의 찬양이 저절로 흘러나왔습니다. 지난 몇 년간 많은 이동과 만남, 거절과 낙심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신실하게 네팔 전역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던 열매를 볼 수 있었던 사역이었습니다. 각 지역 목회자와 리더들이 집회가 끝나도 돌아가지 않고 자리에 남아 받은 감격을 눈물로 나누어 주셨습니다. 자신의 지역에서 성경의 복음을 전해달라고 딜립 목사님을 초청했습니다. 앞으로 딜립 목사님께서 더 바빠지실 예정입니다. 수많은 간증이 쏟아졌습니다.
त्यहाँ हुनुहुन्थ्यो र मैले हाम्रो इन्डियन वक्ताहरूलाई लिएर जाने मौका परमेश्वरले मलाई त्यस ठाउँमा दिनुभयो।
गर्न आउँछन् र यसरी हेर्दै गर्दा मानिसहरू प्रभुमा विश्वास गर्छन् अनि आउँछन्। जब उनीको उनले चाहिँ चङ्गाइको लागि।
प्रश्न आएको धेरै कतिजनाको मनमा आएको थिएन, त्यो थाहा छैन, तर प्राय सबैको मनमा आएको प्रश्न थियो कि हामीले सुनाइराख्यौँ, गरिराख्यौँ।
तर जब लेक्चरहरू अगाडि बढ्दै गए, जब दुई लेक्चर नाघ्यो, पाँचौँ छैटौँबाट चाहिँ मलाई धेरै नै आशिषमय।
जवानीपन हाम्रै सबै नेपाली जवानहरूले जुन उहाँहरूले कराउनु भयो।
매 집회 때마다 꽃과 스카프, 기념패 등을 준비해 주셨는데 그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네팔의 모든 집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사역을 통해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국가적 전도운동의 의미대로 네팔 복음화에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이 일을 행하셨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예수는 그리스도!